Yeah.
안녕하세요. 인천 송도 라인댄스 워니쌤입니다. 오늘 배우실 작품 Check This Out. 어, 요거는 intermediate 작품, four 작품이에요. 태그는 어, 열여섯 카운트. 태그는 아홉 시에서 열여섯 카운트, 다시 아홉 번째 wall 열여섯 카운트 후에 어, 네 카운트, 태그 일, 이가 있어요. 먼저 태그 카운트 아홉 시 방향 오셔서 오른발부터 왼쪽으로 walk around 여덟 카운트 걷습니다. 오른발부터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여덟 카운트 걷고 오른쪽으로 vine step 갈 거예요. 오른발 옆에 왼발 behind, 오른발 사이드, 왼발 터치하고 나서 다시 사이드. 한 카운트 hold 하고 나서 seven, eight에 손을 위로 들어서 어, 두 번 흔들어줘요. 태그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에잇. 태그 이 역시 아홉 시에서 어, 섹션 이가 이렇게 hitch로 끝나, 끝나요. 그러면 이 hitch한 발을 열두 시 방향으로 돌리고 왼발을 sweep으로 갖고 온 다음에 체중을 왼쪽으로 옮겨서 역시 손을 위로 두 번 흔들어줍니다. 태그 이 카운트 일, 이, 삼, 사. Check This Out 섹션 일. 어, 도로시 스텝 갈 거예요. 오른쪽 forward rock step 하고 나서 왼발 옆에 beside 놓고 어, heel bounce 해요. 왼쪽도 똑같이 왼쪽 왼발로 forward rock step 하고 나서 어, beside 갖고 와서 역시 heel bounce. 섹션 일 카운트 일, 이 and 삼 and 사, 오, 육, and 칠, and 에잇. 섹션 이 오른발을 forward랑 recover back 놓으면서 왼발 hitch pony step 두 번 해요. 그대로 왼발 앞에 놓고 다시 recover하고 왼발 forward하고 recover. 이때 body를 같이 흔들어주는 어, 동작이 있어요. Body를 같이 웨이브 하고 나서 마지막 에잇에 오른쪽으로 백팔십 도 돌아서 오른발 hitch, 여섯 시 방향에 오른발 hitch. 섹션 이 카운트 이, 이, 삼 and 사, 오, 육, 칠, 팔, 에잇. 에잇. 섹션 일, 이 카운트 일, 이 and 삼 and 사, 오, 육, and 칠 and 에잇. 이, 이, 삼 and 사, 오, 육, 칠, 팔, 에잇.
섹션 쓰리 그대로 오른발 앞에 놔요. 여섯 시 방향. 오른쪽으로 백팔십 도 돌아서 왼발 back 놓습니다. 오른발로 coaster step 할 거예요. 오른발 back, 왼발 ball together, 오른발 forward. 이번에는 왼발을 앞으로 열두 시 방향 forward 놓고 왼쪽으로 백팔십 도 돌아서 오른발이 back, 그대로 왼발로 coaster step, back, together, forward. 섹션 쓰리 카운트 쓰리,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섹션 원부터 쓰리까지 카운트 원, 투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투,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쓰리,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섹션 포 오른발 사이드 놓고 어, 사이드랑 recover를 하는데 이때 사이드 넣으면서 왼발의 toe를 왼쪽으로 lift 하면서 어, 몸 body까지 열어요. 사이드 lift하고 다시 돌아와요. 오른발이 사이드랑 recover인데 toe out하고 다시 recover. 오른쪽으로 full turn을 돌 거예요. 오른발부터. 오른발, 그러니까 오왼오 triple step이에요. 오른발 back 놓고 왼발 together 하고 나서 다시 여섯 시 방향 보면서 오른발이 크로스 이렇게 돌아와요. 왼발이 사이드, recover, together, 다시 사이드랑 recover 하면서 왼쪽 사분의 일 턴. 해서 두 번째는 세 시 방향이 되겠습니다. 섹션 포 카운트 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섹션 원부터 포까지 full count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and 에잇. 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Wall 투, 세 시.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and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여섯 시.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and 에잇. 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Wall four에 오시면은 태그가 나옵니다. 태그 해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Yeah, this is better than good. Yeah, this.